투어 이천이십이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펼쳐지고 있는 코리아리그 남자부 육 강 토너먼트 두 번째 경기입니다. 하늘내린 인제와 한솔레미콘의 경기 시작합니다.
네.
탑에서 잡아놓고 임원준의 두 점.
아, 임원준 선수 스타트 좋네요.
그렇습니다.
예.
박민수가 방덕원에게 연결.
어우.
방덕원, 오, 공 빼앗겼습니다. 김철의 돌파, 반대편 내줬고요. 석종태 block shot!
어우, 벽입니다, 벽. 아우, 방덕원 선수 굉장히 높이도 좋고.
그렇습니다.
예.
방덕원, 지금까지 등록된 선수들 중 또 가장 큰 신장을 자랑합니다.
예, 아.
박민수의 두 점. 경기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예, 재밌습니다. 예. 예.
이 때문에 또 삼 대 삼 농구 연승 기록도 가지고 있는 팀 아니겠습니까?
예.
이동준, 석종태. 어제 예선 경기 석종태 선수가 골밑에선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예.
오늘 경기에서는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동준의 득점이 있었고요. 골밑에서 올려놓습니다.
아유, 하도현 선수 좋습니다.
득점! 하도현의 득점.
예.
잠시나마 박민수 선수가 빠져있었던 하늘내린 인제의 라인업 정말 크지 않습니까? 선수들이 빅 라인업을 구축했었는데 까지 경기 시간 일 분 이십여 초가 지났고 한솔레미콘 또 한 번의 공격.
예.
석종태 골밑에서 이겨놓고 들어갑니다.
아, 예.
프로필상 이 미터 오 센티미터의 신장 방덕원이
예. 아, 앞에 서면 이 미터 오 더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Two-man game 골밑에서 방덕원 올려놓습니다.
예, 아주 좋은 슛 터치입니다. 네.
석종태가 handoff, 임원준 자유투라인 점퍼 깨끗합니다.
네. 오늘 임원준 선수가 잘해주네요.
득점. 더욱더 높여주기도 하고요. 경기 재개됩니다. Catch and shot 김민섭 실패.
네.
하지만 박민수의 리바운드, 그리고 골밑에서 석종태의 block shot. 이동준 석종태에게 다시 빼줬습니다. 김철 돌아 들어갑니다. 레이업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putback 득점.
아우, 김철 선수 집중이 대단합니다. 예.
바로 맞받아 쳐보는데요. 김민섭의 두 점 실패.
예, 살렸습니다. 예.
오, 이공 이동준이 이어받았습니다.
예.
김철 코너로 나갔습니다. 선수 한 명이 바깥으로 빠져있고요. 김철의 슈팅 에어 볼.
어허, 김철 선수가 그래도 <laughs> 재밌는 장면을 만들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관중석으로 나갔었던 박민수 선수였는데 비하인드 백 패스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예. 어유, 나이스 패스입니다. 아유, 예. 오펜스도 좋고 디펜스도 멋있고. 예.
아, 멋진 수비 이후에 이지 샷을 놓치고 말았던 이동준.
예. 아유, 몸싸움이 상당합니다, 지금.
두 점 실패했고요.
예.
김민섭 catch and shot.
이번에도 실패.
예.
살짝 짧았네요. 코너 빼줬습니다. 하도현.
하도현 선수가 이제 슛만 좀 갖춰준다면, 아, 지금 리그에서는 거의 뭐 정말 좋은 지금 제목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팀이 어, 워낙 슛 좋은 선수들이 있어서 그런지 슛을 좀,
석종태 외곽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야, 빅 샷입니다. 빅 샷. 잘 알죠.
네,
예, 그러니까 경기를 딱 스톱을 시키는 룰 정확하게 알고, 그런 부분이 인제가 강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적절한 어필을 통해 하늘내린 인제가 공격권 가져왔습니다.
예.
박민수 외곽 갑니다.
한솔 레미콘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더 분발해가지고 스코어를 벌려야 됩니다.
길었습니다. 네, 박민수의 외곽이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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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석종태 선수가 지금 볼 메이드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리바운드 한솔레미, 한솔레미콘.
포스트에서는.
네, 김철의 왼쪽 돌파 골밑에서 왼손 득점 석종태.
예, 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섭,
자, 고등부 사 강 일 경기 식스맨 대
방덕원 한 명 체크.
어, 지금 인제 선수들이 둘이란 패턴을 지금 불렀습니다.
네,
예, 예.
패턴 지시 이후에 골밑 돌파에 들어갑니다. 하도현의 마무리.
지금 이렇게 일 점을 따내죠. 자꾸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아주 좋은, 예, 예.
석종태 빙글 돌아서 마무리합니다. 박민수도 바로 가봅니다. 득점 실패. 임원준 쏩니다. 두 점.
야, 임원준,
리바운드 김민섭 한 명 날려보내고 두 점 선택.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덕원이 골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방덕원 선수 높이가 굉장하죠. 예.
이동준 방덕원의 block shot.
이야, 저
오, 스틸이 나왔습니다.
금방 블록, 블록은 케이비엘에서나 나올 블록슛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 이동 선수 좋습니다.
골밑 마무리 이동준.
예, 선수들하고 필드에 뛰고 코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하고 저렇게 하이파이브를 한다는 게, 예, 굉장한 추억일 것 같습니다.
네, 흔치 않은 경험입니다. 양팀의 간격 두 점 차가 됐습니다. 이동준 골밑에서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And one.
이야,
석점 차의 간격이 유지됩니다.
예, 석종태 선수가 막을 수가 없죠.
또 한번 방덕원에게 볼 투입.
예, 예, 그렇죠.
빙글 돌아서 올려놨. 또 한 점 따라갑니다.
예, 막판에는 박민수 선수 인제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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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고 박민수의 레이업. 팀 반칙 하나 여유가 있는 하늘내린 인제고요. 이동준 왼손 훅 샷 성공. 이번에도 난이도가 있는 샷이었어요.
예, 멤버 체인지를 아까 잠, 잠깐 했었으면 어떨까 싶은데, 네, 아, 예, 하도현 뭐 여기서 일 점을 주더라도 이 점을 넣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재밌는 상황이 나오, 나올 것 같습니다.
하도현이 곧바로 따라잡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기동성 좋은 선수들이 코트 위를 밟게 되는 한솔레미콘.
아무래도, 아무래도 높이는 지금 인제팀이 우위거든요.
임원준 방덕원 앞에 두고 올려봤는데 득점 실패.
예, 예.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방덕원 빙글 돌아서 왼손 어 레이업 실패.
이야, 저,
하지만 박스타 박민수의 리바운드 골밑 방덕원 이겨내고 결국 득점 성공.
역시, 예, 대단합니다. 방덕원 선수. 예. 오호, 오, 이거 뭔가요?
세리머니까지 잊지 않습니다. 김철 그리고 외곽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기적 같은 승리, 한솔레미콘이 김철의 두 점으로 이 경기를 승리로 이끕니다.
야, 대단합니다. 예. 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예.
최종 스코어 십팔 대 십칠.
아, 예.
네, 전율이 이렇습니다.
정말, 예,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예.
한 점 차의 짜릿한 승리, 한솔레미콘이 사 강으로 갑니다.
예. 아, 아주 좋은 재밌는 경기였네요. 예.
네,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저